시옷들의 여행지도 시옷입니다. 네, 오늘은 엄마 생신인데 그 엄마가 산 이거 그 이거 저는 치킨 오늘 안 먹을 거라 가지고 제가 치킨을 거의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싫어하는 편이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로 밥을 채우고 이거는 엄마 거입니다. 근데 반을 잘라가지고 저한테 줄 거고요. 그 다음 여기 우유도 있습니다. 우유. 자, 그럼 먹겠습니다. 컷! 자, 골든 버터번. 자, 쑥 오메기 빵. 아, 쑥 맛이 좀 안 좋은데. 이게 팥은 괜찮아. 아우. 자, 우유.
Please, no!
아니.
자, 배달이 왔습니다. 이거 케이팝 데몬 헌터스 먹방 언박싱. 아빠가 뜯어줍니다.
하, 하나, 둘, 셋.
저 카메라 찍어야 돼. 자, 맨날 누나랑 같이 있을 때 누나가 영상 찍을 때 하는 말.
오, 잠깐만, 뭐 들어있어 안에.
뭐야? 근데 왜 이거?
어?
오, 뭐 카드 들어있다.
어!
어, 내가 가.
같이 가자. 일단 한번 뜯어보자.
카드.
너가 여기 잡아.
누나, 누나가 맨날 나 영상 찍어줄 때 하는 말. 하나, 둘, 셋.
컷! 오!
우와, 뭐야?
잠깐만.
어, 오케이.
사자보이즈. 이거 움직이는 거다. 이렇게.
어, 자, 보세요.
아, 그거 뭐라고 하잖아. 뭐였더라?
봐봐. 내가 이거 케이크 설명해줄게. 이 밑에는,
홀로그램인가?
아니, 여기는 응원하러 온 거고, 헌트릭스, 쫙.
그 무대. 여기 그, 음.
조이, 루미, 리라, 헌트릭스. 이 초콜릿 있고, 이제 초를 꽂아볼 겁니다.
오케이, 자. 누나가 핑크색 꽂아.
응. 아니, 내가 노랑이지.
나는, 아, 오케이.
여기 또 많아.
내가 파랑. 나 파랑이랑 초록 낄게.
노랑은 조이.
빠밤바.
빰빠밤.
이것도 옆에도 해.
웃기게, 웃기게.
아, 아, 너 진짜 왜 그러니?
까, 까.
이거 사자고 이제 내가 가져도 돼?
아니, 내가 가질래.
같이 가지.
응. 뽀뽀하면서 가지.
싫어. 아니, 엄마
끄세요, 불 끄세요, 불 끄세요, 불
불
이건 제가
끄세요.
끌게요.
만든 설탕 어.
이거 폭죽은 할 거야?
어, 자, 어, 불 끄세요.
하나씩?
하나, 둘, 셋.
나 이거 할게.
일단 노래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.
아니, 안 돼, 안 돼. 엄마가 불어야지. 우원이야. 나와서 불어달라고 했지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엄마, 엄마, 엄마. 따가워. 어, 따가워. 어. 이게,
아, 이거 하나 떨어뜨렸었네. 여...
자, 이걸 먹어볼게요.
밑에 크림만 먹는 거예요? 이 초코는 엄마. 엄.
케이크 예쁘다.
연서는 요플레 뚜껑은 안 긁어 먹는데 이건 긁어 먹네?
음, 이거 약간 그, 그 블루베리 맛이 났긴 했는데 먹어보겠습니다.
블루베리 맛이야?
아, 아니네.
먹으세요. 엄마는 치킨 족발 먹겠습니다.
근데 그때 수연이가 이거 형 아니 삶았.
네.
수연아 이거? 여기 위에!
아! 아! 아, 그것도 하필 내 삐에 맞았어.
위에 여기 뭐가 뿌려져 있네요.
응.